샬롬! 사랑하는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주일은 잘 보냈나요? 계속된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서 10,000명이 넘어가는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기억하고 정한 날짜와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비록 힘겹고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평화와 안정과 기쁨과 만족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과 위로와 용기를 얻고 또다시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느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주변을 정돈하고 정리하고 성경책을 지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집중된 예배를 드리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예배 준비 잘 하시길 바라고 우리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 사도신경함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약어로는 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약성경에서 네 번째 성경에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을 찾아서 1장 9절부터 14절까지 목사님이 봉독할 때 여러분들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다 찾았죠? 다 찾은 줄 알고 목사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읽어주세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함으로 우리 말씀 듣고 우리 계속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떤 모습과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그 시선을 멈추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깨끗하고 정직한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 진정한 희망과 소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겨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능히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들은 말씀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의지하며 또한 신뢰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공동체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모든 예배를 주 앞에 드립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여러 환경 가운데, 특별히 코로나 상황 가운데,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 가운데 힘들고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에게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느끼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는 예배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길 원하고 하나님의 힘이 있길 원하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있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정한 날짜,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 아침에 우리 11시 반에 현장에서 또한 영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한 기독교라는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종교 행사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는 줄 압니다. 혹시 모르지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안에서도 이 예배에 대한 생각이 그냥 기독교라는 종교에서 하는 종교 행사, 종교 행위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왜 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는 단순히 한 종교가 드리는 종교 행사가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친밀해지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원동력을 얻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방법과 원리를 찾고 다시 우리가 놓여진 세상 가운데 흩어져서 살아가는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의 친밀한 관계, 친밀한 사귐이 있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존재라고 우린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로 다가갈 수 없고, 우리 스스로 선해질 수 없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없다라고 우리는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혀져 있는 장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우리 스스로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장벽이 무엇일까요? 바로 죄라는 장벽입니다. 그 죄는 단순히 행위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인 비윤리적인 행동만이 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밀어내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죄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이 죄라는 장벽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에 우린 그 관계가 단절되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해서 친밀한 관계를 맺으려고 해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모순되는 관계가 될 수 있죠. 우리는 이것이 결코 모순되지 않고 이제 우리는 죄의 장벽이 아니라 그 죄의 장벽이 허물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죄의 장벽이 어떻게 허물어졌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다시 이어주게 하는 중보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통로가 생겼습니다. 중보자라는 것은 쉬운 말로 나와 하나님의 단절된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설교를 잘 생각해 보면 나와 하나님 사이의 연결고리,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단 한 명의 존재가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 존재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 그 관계를 다시 이어줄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일까요? 오늘 들은 말씀과 또한 오늘 우리가 들을 교리를 통해서 왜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 그 관계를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었는지 우린 들을 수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라는 교리서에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관계를 맺게 하여 주는 그 중보자의 자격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예수님이 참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관계를 이어주게 하는 중보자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참 사람일 뿐만 아니라 참 하나님으로서 계심으로 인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맺어주는 중보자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으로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참 사람이셔야 하고 왜 참 하나님이셔야 할까요? 예수님이 참 사람이셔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그 죄를 대신 치러줘야 되는 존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참 사람이신 중보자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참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우리가 겪어야 되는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당해야 되는 죄의 형벌을 모두 대신 짊어지셨기에 예수님은 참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님 사이에 관계를 맺어주는 존재가 되셨습니다. 근데 그 죄의 짐은 단순히 사람이 질 수 있는 가벼운 무게가 아니라 굉장히 무겁고 어마어마한 죄의 짐이기에 단순히 사람의 힘으로 지을 수 없기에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셔야 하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대신 지셔야 되는 그 어마어마한 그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그것을 모두 해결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중보자가 되신 것입니다. 참 이것이 우리들에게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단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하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결코 이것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이런 중보자가 필요할까요? 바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떠한 희망과 소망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진정한 희망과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친밀하게 맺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이어줄 수 있는 중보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그 중보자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가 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참된 희망과 소망을 찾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희망과 소망 되시는 분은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과 소망이 되십니다. 그 관계를 다시 이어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바로 예수님이 중보자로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가로막혔던 장벽을 허무시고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을 거절하려는 우리를 이끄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 덕분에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는 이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코로나 상황 가운데, 또한 청소년 시기에 우리가 이 땅에서의 찾을 수 없는 희망과 소망을 얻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사이를 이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진정한 희망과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어떠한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무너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우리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드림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허물을 허무시고 말씀이 육신되어서 무너졌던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있다 사라지는 그 희망과 소망을 이 땅 가운데서 찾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는 희망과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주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힘겨운 시간 가운데 우리가 다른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희망과 기쁨을 찾지 아니하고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여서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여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으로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를 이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설 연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직 계속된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오미크론 변종으로 인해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설 연휴 동안 개인 방역과 위생에 더 신경 써주고 감염되지 않도록 여러분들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설 연휴 동안에 여러분들이 푹 쉬고 편안한 쉼을 얻어서 또한 회복하고 육체적으로 회복하고 여러분들의 주어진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한 이 연휴 기간에 신앙생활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는 우리 인터넷 갓피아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성경 필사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갓피아에 가입을 하여 주셔서 성경 그룹 필사에 들어와서 동현교회 3D 중고등부를 찾게 되면 우리 중고등부가 진행하고 있는 성경 필사가 나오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쉽게 되어 있으니까 1부터 6까지 치면 돼요. 그것을 보고 여러분들 등록하여 주셔서 성경 필사를 시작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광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목사님이 축도함으로 우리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교제하심과 보호하심과 동행하심의 은총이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주는 중보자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소망하고 다짐하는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 여러분, 이제 설 연휴 잘 보내고 건강 잃지 않고 체력으로 잘 충분히 충전하여서 우리 다음 주에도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승리한 모습으로 우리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설 연휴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